이런, 이게 누구야? 아, 그래, 알데칼도 캠프에 있는 거 봤어. 다들 V라고 부르던데 맞지?
그래, 맞아.
패밀리 사람이 널 여기로 보낸 거야?
그런 건 아니고 그냥 지나가다. 왜? 뭐 도와줄 일이라도 있어?
캐롤과 캐시디가 스캐빈저와의 거래를 마무리 지으려고 여기에 와 있어. 우리가 사이버웨어를 훔쳐주기로 했고.
근데?
근데 아직도 안 보이잖아. 뭔가 잘못된 거야.
스캐빈저와 엮이면 끝이 안 좋아. 다음부턴 배드랜드에 널린 고물차 손보는 일이나 잘해.
요구한 대로 처리했잖아.
방해해서 미안. 어떻게 된 거야? 아직도 안 끝났어?
브이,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이건 뭐야?
그냥 잠깐 들러봤어. 거래는 잘 풀리고 있나 해서.
이건 대체 뭐 하는 새끼야?
부이라고 하는데?
남들이 널 뭐라 쳐부르든 내 알 바 아니고. 이게 대체 무슨 개수작이지? 뭐 겁이라도 주려고?
일단 진정해봐. 우리 일행이야.
시발, 셋 셀 줄 몰라? 하나, 둘, 셋! 원래 셋만 오기로 했었잖아!
그럼 원래 있어야 할 유로 달러는 어디 있어? 내 눈에는 안 보이는데?
얼른 해치우고 끝내자고, 로만. 우리가 늦은 건 우리 잘못이 맞아. 그러니까 십 퍼센트 깎아줄게.
이십 퍼센트.
십오 퍼센트.
좋아, 그 정도로 거래하기로 해. 그럼 돈을 가져오라고 연락하지.
너 정말 미쳤구나, 브이. 여긴 어쩌자고 온 거야?
스캐빈저는 믿으면 안 돼. 엮여서 좋을 게 없거든.
가르치려 들지 마, 브이. 위험한 건 알고 있었어. 하지만
우린 이 돈이 정말 필요했거든. 너무 절박했어.
조용히 해! 이야기는 나중에 실컷 하라고.
재밌군. 네 면상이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제 이유를 알겠네. 왓슨에서 우리 애들을 죽인 게 너잖아. 산드라 도셋 기억해? 우리가 잊은 줄 알았나? 거래는 끝이야.
뻘짓하기 전에 생각 똑바로 하는 게 좋을 거야. 그래, 네 말대로 네 놈들을 왓슨에서 몰아낸 게 나야. 널 쓸어버리는 건 일도 아니었지. 근데 이번이라고 뭐가 다를까? 우릴 포위했으니까 해볼 만하다고? 날 자세히 봐봐. 자세히 보라고. 내 임플란트 보이지? 네가 방아쇠를 당기기도 전에 내 손에 찢어질 거다.
아, 돈 줘버려. 뭐해 씨발 귀 먹었냐? 돈 줘버리라고! 두고 보자 용병 새끼야.
평생 살면서 온갖 걸 다 봤지만 방금 저기서 넌 정말 소름 끼칠 정도였어. 말 그대로 말이야. 고마워, 브이. 정말로 대단했어, 아까는.
놈들한테 제대로 한 수 가르쳐줬네.
난 친구는 버리지 않아.
우리도야. 그때가 오면 우릴 기억해줘. 전부 다 고마웠어, 브이. 그럼 잘 가.